식이장애 치료에 있어서 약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체로 많이 받는 질문 몇 가지를 추리면, 약을 꼭 먹어야 하나요? 약은 어떤 효과가 있나요? 중독성이 있지는 않나요? 약으로 식욕을 조절하는 건가요? 입니다. 약을 꼭 먹어야 하나요?는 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 약 없이 상담만 받는 분들도 있지만 연구 결과도 그렇고 또 임상적으로 경험하는 것도 그렇고 상담과 약물 치료를 함께 받을 때 치료가 가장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약에서 기대하는 효과는 폭식, 구토 욕구를 줄이고 음식이나 체중에 대한 공포나 강박을 완화하며 흔하게 동반되는 우울이나 불안, 강박장애를 치료하는 것입니다. 식이장애만 치료하는 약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항우울제가 주로 사용되고 그 외에 기분조절제나 항정신병 약물을 환자의 주 증상에 따라서 적절하게 처방하게 됩니다. 혹시 중독되는지 묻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먹으면 정신과 약은 끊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식이장애 치료에 주로 사용되는 항우울제는 중독성이나 의존성이 없습니다. 다만 갑자기 약을 중단했을 때 불편감을 경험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신경 전달 물질 농도가 변화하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중독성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욕 조절을 목적으로 약을 사용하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어요. 사실 식이장애는 식욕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식욕을 억제하거나 촉진하는 약이 큰 효과가 없습니다. 약은 기저의 심리적인 어려움을 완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이 되죠.